그 친구라는 영화하고 파수꾼이라는 영화를 비교하는 걸 본 적이 있거든요. 어, 그게 저한테는 일 차와 이 차의 어떤 매력적인 포인트로 보여졌는데, 어, 영화 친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남성적인 고등학생, 똑같이 사춘기를 맞이하는 그 고등학생들 남자들의 얘기인데 한쪽은 굉장히 남성적이고 선 굵게 표현이 됐고요. 파수꾼이란 영화는 어, 굉장히 섬세한 디테일, 정말 친구들끼리 가까이 있는 반 친구들끼리 안에서 일어나는 그런 내적인 갈등들을 이렇게 풀어낸 영화라고 어, 소개가 됐고 저도 이제 그렇게 영화를 봤어요. 네, 저 일 차와 이 차가 좀 다르다고 한다면 어, 저희 여름 때는 굉장히 형식미를 추구했던 선이 굵고 굉장히 남성적인 어떤 선이었었다면 이 차 때 들어와서는 그 선들도 굉장히 부드럽고요. 둘의 관계도 굉장히 유연하고 어, 그리고 어, 덧붙여서 굉장히 섬세한 어떤 디테일들을 많이 어, 만져진 것 같아요. 그렇게 또 연출님께서 요구를 하셨고요. 어, 그런 부분들이 어떤 매력적인 부분이 있어서 크게 다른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.